지난 이 일 한국국방기술학회가 국방 반도체, 첨단과학기술군의 미래를 준비하다라는 주제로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미래 첨단과학기술군 육성을 위한 반도체, 특히 국방 반도체의 발전 방향을 위한 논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금주 기자입니다.
한국국방기술학회는 이천오 년 대한전자공학회 산하 국방정보 및 제어기술연구회로 출발해 매년 학술대회와 정책세미나를 열어 국방과학기술 분야에 종사하는 산학연과 민관군이 상호 교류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만남의 장을 가져왔습니다. 올해는 국방부와 각 군 관계자, 산학연 연구자 등 다양한 기관에서 참여해 국내 반도체 기술의 실태와 산업 동향을 공유하고 국방 반도체 적용 방안을 토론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학회에서는 반도체 기술에서 리더십을 확보하고 반도체 칩의 설계, 제조, 패키징과 유통의 가치 사슬의 완전성을 확보하는 것은 국가의 민간 경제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 보장의 핵심 요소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예, 주시하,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현대의 주요 방위 시스템과 플랫폼의 성능은 반도체의 성능에 직접적으로 의존합니다. 예, 따라서 우리 반도체는 시장의 원리로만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는 국가 안보 차원의 문제입니다.
오전에는 우리나라 반도체 기술 알앤디 정책 방향과 반도체 초강대국 달성 전략에 대해, 오후에는 우주국방형 반도체 특성 및 개발 전략과 국방 분야 반도체 기술 적용 현황 및 전망 등에 대한 기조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학회는 이와 같은 기조 강연과 주제 발표를 통해 최근 미중 간 반도체 전쟁으로 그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국방 분야에서의 반도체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조망하고 앞으로 첨단 과학기술군으로의 발전을 앞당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